예, 버너스-리와 부테린 두 사람 모두 이 거버넌스 문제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아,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의 그 중요한 어플리케이션인 The 다오를 한번 봅시다. 다오는 그 어떤 프로젝트, 어떤 그 프로젝트를 수행할 사람이 스마트 계약을 체결합니다. 내가 이러이러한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어디, 어디 땅을 사가지고 건물을 지어가지고 어, 한 이 년 후면은 건물이 완성되고, 그러면은 그 건물에서 현재 십만 불만 투자하면은 그, 그 건물이 완성되면은 예를 들어서 백만 불이 갈 거다. 그러면은 그 원가 십만 불 정도는 내가 받아가고 나머지 구십만 불에 대해서는 이 투자한 사람들에게 <clears throat> 나눠주겠다 하고 하는 그런 그 proposal, 제안서를 냅니다. 스마트 계약으로. 그러면 제안서를 내면은 그러면 이제 다오의 한쪽 스마트 계약은 그 투자자를 모집하는 거죠. 십만 불 돈을 투자하고 기다릴 사람. 그래서 자금을 모집하는 또 계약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, 이 투자자와 그 자금 투자자와 아, 프로젝트 제안자 사이를 이 관리를 하는 거죠. 예, 관리를 합니다. The 다오가. 예, 이런 게 이제 우리가 블록체인 상에서 이 사람이 전혀 관여 안 하거든요. 이 블록체인 상에서 스마트 계약으로 이루어집니다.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앞에 블록체인을 붙여가지고요. 블록체인 거버넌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, 이 블록체인이라는 게 코드를 개발하는 거, 스마트 계약 코드를 개발하든지 뭐 블록체인 소스 코드를 개발하든지 하는 그러한 코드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이게 조정의 문제, 이런 거버넌스, 이런 proposer, 사업 제안자, 그다음에 돈을 투자한 사람들, 이걸 잘 이렇게 문제 없도록 관리해 나가는 거예요. 어느 한, 한쪽도 사기를 치거나 하면 안 되죠. 그리고 내가 돈을 투자했는데 내 손해보면 안 되잖아요. 뭐 여튼 이 년 안에 뭐 이백 퍼센트 수입이 어느 정도 확실하게 보장된다 그러면은 그걸 지켜줘야 되는 거죠. 자, 그런 그 거버넌스를 어떻게 할 거냐? 누가 그 로드맵을 만들고 누가 다음 단계를 결정해 갈 거냐? 그래서 이 문제는 버너스-리는 거버넌스에도 GitHub 이걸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고요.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 개발자들이 서로 그 오픈 소스 코드, 일반 소스 코드를 서로 상호 이용하도록 하는 그런 어, 거버넌스 체계입니다. 지금 아마 마이크로소프트가 이거를 소유하고 있을 겁니다. 이 회사를. 근데 부테린은 이런 탈중앙 협력이라는 개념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거죠. 이런 것처럼요. 블록체인 거버넌스로. 그래서 이게 보니까 거버넌스가 뭡니까? Government, 정부 아닙니까? 정부. 어, 정부가 하는 일들을 블록체인 거버넌스가 할 수 있겠네? 어느 정도는. 그래서 지금 인터넷은 어느 한 국가의 영향력을 넘어섰습니다. 거버넌스에 있어서요. 예, 이거는 국가의 영향력을 넘어섰어요.
또 미국조차도 블록체인이나 플랫폼이 존재해야 된다. 이러한 거버넌스를 하는 이 플랫폼 존재해야 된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발전하면은요. 거버넌스가 발전하면은 블록체인을 이용한 이 거버넌스 이게 발전하면은 그럼 국가가 필요 없느냐? 그렇지는 않죠. 국가를 대체는 못합니다. 그래도 그러나 이게 에, 그냥 땅을 두고 옛날에 서부 시대 개척 때처럼 뭐 이렇게 아니면 제국주의 시대 때처럼 다른 나라 침범해서 땅 따먹기 하는 그런 경쟁이 아니고요. 오직 오히려 어떤 그런 그 로드맵을 만들고 다음 단계를 어떻게 해나갈 거냐 결정하고 하는 그런 대안적인 방식을 구축하고 있는 거죠.